그 섹션마다 약간 그 나오는 몬스터들이나 이제 맵의 분위기가 바뀌어요. 그리고 얘한테 이제 정보를 받으면 다음 키를 줍니다. 네, 이 맵에서는 이제 좀비들 아무나 잡아서 열쇠를 얻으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런 짜잘한 좀비보다 어딨죠? 예, 좀비 두목 얘가 열쇠를 더 잘 주는 것 같아요. 네, 이거 드시고요. 네, 다음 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다음 맵에서는 좀 열쇠를 많이 먹어야 돼요. 여기 왼쪽으로 가셔서 처음 나오는 이 근육질 좀비를 다 잡아주시면 키가 나옵니다. 다 잡아야지 나오는 건 아니고요. 키를 먹고 이제 왼쪽에 여기 스위치를 하나씩 눌러야 돼요. 키에, 아, 스위치 먼저 눌러야 되는구나. 스위치 여기 스위치를 먼저 누르고 이제 먹습니다. 잠시만, 살려야 되는데. 어, 네, 안녕히 주무세요. 잠시만요. 스위치 누르시고 열쇠 드시면 이제 다음 방으로 갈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방에도 저렇게 좀비가 한 곳에서 이제 리젠돼요. 이제 여기서도 이 위쪽에 보시면 스위치 먼저 누르시고 이제 오염된 좀비를 잡아서 열쇠 얻으시면 됩니다. 다음 방으로 이동하죠.
어, 네, 이제 여기서 두 갈래가 있는데 밑으로 가셔서 지하인 두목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 전에 이제 여기 문에 스위치 있거든요. 스위치 먼저 누르시고 지하인 두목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열쇠 드세요. 네, 브라더 소다님 어서오세요. 네, 다음 맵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니다. 이 다음이구나. 네, 이리경님 어서오세요. 네, 이 다음 맵이 약간, 어, 좀 열쇠가 잘 안 나와요. 어둡기도 하고 몬스터도 잘 안 보이죠. 네, 먼저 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서 백신을 장치를 클릭하시면 백신을 얻을 수 있어요. 네, 백신 얻으시고 이제 지하인 일꾼 죽여서 키 얻으시면 돼요. 네, 오신 분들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 열쇠. 아, 네. <clears throat> 위너님 어서오세요. 네, 이런 거 집에서 막 밤 늦은데 불 꺼놓고 하지 마세요. 눈 나빠져요, 지금. 어, 제가 지금 그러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눈이 많이 나쁜가 봅니다. 아, 이거 예전에 어떻게 하면 그거 Alt Tab 하면 약간 화면이 밝아지는 그런 버그가 있었는데.
네, 그렇죠. 그때 약간 뭐 지하주차장 이런 데서 그런 거 좀 많이 썼어요. 아, 엄청 안 나오네. 아, 너무 안 나온다 이거. 진짜 여기는 좀 패치 좀 해야 돼요. 여기 이 맵, 특히 이 맵. 아, 너무 안 나오네. 일단 그 교미네이터님 백신 드셨죠? 아, 이 맵은 참 그 몬스터도 눈에 잘 안 보이고 드랍률도 낮고. 어, 스위치. 아, 낚였네. 아, 저 열쇠인 줄 알았는데.
네, 차오빠님 어서오세요. 아, 여기서만 한 십 분 잡아먹는 것 같네. 아, 네, 열쇠 나왔습니다. 아, 드디어. 근데 이렇게 열쇠가 이제 어렵게 하나 뜨면 그때부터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다음 맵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여기는 진짜 잘 나와요. 애들이 많고, 이제 얘들은 아무나 죽여도 이제 열쇠를 줍니다. 이거 드시고, 이제부터는, 어, 끝까지 가는데, 어, 몇 분 안 걸려요. 다 이제 빨리 주는 애들이라서. 이터널시티 원입니다. 네. 어, 이천이 년 캠페인이에요. 네. 이제 먹었으면 <clears throat> 다음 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총알 두둑히 챙기시고, 자, 갑니다. 여기서 이제 보스급 몬스터를 이제 아까 잡았던 Soulless 아미, Soulless 아미 한 마리, 거의 얘들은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열쇠가 하나씩 나와요. 아미 한 번 잡으셔서 키 얻으시고, 이제 그 다음에 Soulless Beast 잡아서 키 얻으시면 됩니다. 자, 이거, 이거 드세요.
자, 이제 비스트 드세요. 자, 이제 섹션 사입니다. 섹션 사. 여기서 얘기해 주시고 이제 음식이랑 탄약 채워서 어, 이제부터 빨리 끝나요. 한 십 분 안에 다 끝나요, 이거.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딱 여기 오시면 얘들이 모여서 리젠 돼요. 그러면 여기 있는 애들 계속 잡아주시면 열쇠 뜨거든요. 네, 이거 빨리 드시고 이제 다음 맵 가시면 됩니다. 네, 가죠. 네, 여기서도 여기 밑에 모여서 뜹니다. 섹션 사부터는 거의 다 모여있는 애들 잡는 거라서, 어, 열쇠 되게 빨리 얻습니다. 네, 여기 오른쪽 드시고 네, 갑시다. 그 다음 맵으로 이동해서 이제 탄약이나 음식 보충해 주시고요. 네, 다 됐으면 이제 다음 맵. 어, 여기서도 아마 두 마리 잡아야 될 거예요. 솔레스, 암, 아닌데, 여기서 암이나 비스트 아무나, 네, 잡으면 돼요. 아무나. 아무나 잡아서 이제, 네, 잠시 누워 계세요. 제가 잡고 이제 일으켜 드릴게요. 네, 드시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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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드세요. 요거.
네, 갑시다. 네, 여기서 이제 밑에 보시면 메두스 나오죠? 메두스 잡아줍니다. 네, 저기 오른쪽에 이제 해파리 같이 생긴 애는 잡으실 필요 없어요. 얘들 잘 못 잡을 거예요. 아마 방어력이 높아서 얘들 되게 신경 쓰입니다, 지금. 갑시다. 네, 이제 마지막이죠. 사십육 번. 어, 마지막 장일호. 아까 처음에 이제 아저씨 좀비 죽여서 무전기 얻을 때 그 누워있던 그 사람 있죠? 그 사람이 이제 이렇게 됐어요. 이제 얘를 잡아주시면 이천이 년 캠페인은 끝이 나게 됩니다. 보통은 이제 여러분들이 깨실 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모여있는데 막 잡으시면 못 깨요. 얘를 따로 왼쪽으로 불러와서 이제 뭐 삥을 뜯어야지 여기 가운데서 다구리 맞으면 안 됩니다. 얘는, 어, 팀이 돼 있거나 아니면 같은 맵에 있는 사람들 무조건 다 깨져요. 한 번만 잡아도. 어, 님. 네, 이제 여기서 나가면 이제 이천이 년 캠페인은 끝이 납니다. 네, 처음 보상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한 두 번인가 세 번 깼는데 경험치 백만, 이제 현금 삼백오십만 이렇게 받았네요. 네, 이천이 년 캠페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한 시간 안